Hi. 안녕하세요. 엑소 리더 수호입니다. 네, 엑소엘과 어, 버블로 대화를 나누다가 왔어요. 이제 전역한 지, 소집 해제한 지 한 며칠 됐는데 <clears throat> 사실 음, 좀 더 약간 좀 공식적인 좀 오피셜한 자리에서 정식으로 좀 팬들과 또 라이브하고 이렇게 좀 소집 해제를 이렇게 또 축하를 하고 싶었는데 버블을 어제부터 하게 됐는데 이제 <clears throat> 어, 팬들 일단 대화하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좀 많이 보고 싶어, 물론 <laughs> 당연한 거지만 어, 많이 보고 싶어 하는 것도 있고 어, 또 우리 저도 너무 빨리 보고 싶어서 일단 정식적인 또 이렇게 소집해제 축하와 또, 어, 또 그간 있었던 거의 이 년 동안 있었던 것에 대해서 또 얘기를 나눈 시간은 조만간 또 정식으로 가질 거라서 네, 이렇게 오늘 잠깐 왔습니다. 되게 어색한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팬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게 일단 오랜만이 너무 어색 오랜만인 것 같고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, 아, 그 버블로 이제 통해서 이렇게 팬들과 어제부터 토, 대화를 나눴는데 그때부터 이제 조금 실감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. 물론 약간은 어색함도 있었겠지만 anyway 이게 제가 댓글을 좀 보는데 댓글을 보는데 외국 팬들도 많고 근데 오늘 또 이제 어 뭐 질문 같은 거 다 대답해 드리고 싶은데 하면 이제 또 조만간 이제 있을 거에 대해서 약간 좀 김이 좀 셀 수도 있잖아요. 아닌가? 그러니까 움직이는 걸 너무 팬분들께서 보고 싶어 <laughs> 하시더라고요. 아, 저는 이렇게까지 아, 너무 당연히 보고 싶지만 움직이는 걸 이렇게까지 보고 싶어 이렇게 사진 저도 저도 보고 싶네요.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들이 사실 이렇게 <laughs> 글 말고 어, 움직이는 걸 보고 싶어요. 그러니까 요즘 뭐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쳐 하던데 그 박수라도 좋으니까 좀 여러분들과 빨리 멤버들 다 같이 또 공연을 하고 싶습니다. 네, 그냥, 그냥 이렇게 대화 대화를 나누고 싶은데 항상 이 년 전에도 느꼈지만 엑소엘 분들 이렇게 나누면, 그러니까 인스타를 키면은 이제 대화를 나누고 싶은데 약간 좀 일방적으로 이제 뭐 잘생겼어요, 뭐 사랑해요, 오빠, 뭐 미쳤어, 뭐, 뭐 약간 좀 비속어 좀 남발하시고 약간 이렇게 하니까 약간 좀 아, 그리고 <clears throat> Can you say hello to 엑소엘 Malay, Malaysia? 아, 이게 좀 전 세계에서 또 보고 있으니까 <clears throat> 일단 저도 너무 해외여행을 가고 싶고 해외 콘서트도 너무 하고 싶은데 이 년 동안 한국을 벗어나지 못해서 아, 해외 팬들 보면 해외 팬분들도 특히 한국에 있으면 예, 예전에는 되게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압구정이나 이렇게 로데오 이렇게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또 해외 팬분들도 많지는 않더라고요. 이게, 이게 좀, 음, 팬데믹 때문에. 아무튼 세계에서 보고 계시니까 Hello everyone. 어, 그리고 こんばんは,你好,好久不见. 음, <laughs> 아, 일본도 정말 가까운 나라인데 안 간지 이 년이나 됐네요. 아, 그리고 말레이시아 팬들도 있고, 태국 팬들, 타일랜드, 사와디캅 또 계시고, Bonjour, 또 뭐 미친 잘생겼어요. 뭐 이런. 이거 뭐 거의 감탄사밖에 없어서 항상 뭐 이게 대화를 하는, 하는 게 아니라 그 움직이는 것만 할까요? 이렇게 <laughs> 대화를 하고 싶은데 딱 그리고 대화를 하면 이제 한 세 가지 정도 물어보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일단 뭐 잘 지냈어? How are you? How's your day? 뭐야 이런 느낌이랑 음, 또 아, 뭐 먹었어요 오늘? 저녁 뭐 먹었어요? 혹은 뭐 먹을 거예요? 그러니까 밥에 관한 거예요. 역시 한국인 어, 밥에 좀 집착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밥에 관한 거. 뭐 먹었어요? 뭐 먹을 거야? 그리고 세 번째가 멤버들. 뭐 세훈이 뭐 멤버들 만났어요? 뭐 옆에 있어요? 누구 뭐 약간 이런 이런 세 가지 질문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뭔가 좀 오늘 뭐 했어요? 오늘 또 이렇게 <clears throat> 어, 저녁한 날 또 편지를 썼던 것처럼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주 아주 열심히 뭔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아, 어, 복무 기간 동안 좀 시간을 좀, 어, 좀 의미 있게 좀 활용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자기 개발, 뭐 책도 많이 읽고 외국어 공부도 많이 하고 특히 영어 공부를 되게 많이 했고 그리고 뭐 운동은 뭐 계속 했고 계속 운동을 해왔고 그리고 이제 음 제가 그래도 밴드 사운드 음악을 계속 하, 하는 사람으로서 계속 하고 싶기 때문에 또 음, 기타를 배우기 시작했고 아직은 부족하지만 음, 이제 팬들과 대면해서 볼 수 있을 때, 대면할, 대면 공연을 할 때는 뭐 작게라도 이렇게 또 선물같이 또 보여드리게 또 준비하지 않을까. 무슨 이렇게 또 그랬고, 그리고 또 뭐 했나. 뭐 기본적인 원래 하던 뭐 음악, 뭐 노래, 춤 이런 거는 계속해서 음, 좀 계속해서 연습을 하고 있, 있는 건 당연한 거고, 그거 말고 음, 아, 그 버블에서 얘기를 했는데 그 요리를 시작했어요. 요리. 아, 요리를 잘하진 않고 엄청 잘하진 않는데, 그러니까 막 그 좀 정교하게 이렇게 요리하는 거는 사실 성향에 맞지는 않는데 뭔가를 맛있게 만드는 거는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막 예쁘게, 아니, 디피는 또 잘하는데 예쁘게 이렇게 써는 거는 사실 잘 못하는데 맛을 정말 맛있게 내더라고요. 제가 평상시에 그 티엠아이지만 이제 탄수화물도 많이 안 먹고 나트륨을 별로 안 먹으니까 혀가 예민해져 있어서 간을 정말 잘 맞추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맛있게 하는 요리? 그 입대 전에 제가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하는 거를 했었는데, 요리해주는 걸 했었는데, 뭐 매니저 친구들한테 했었는데 그게 뭐 실제로 눈물도 흘렸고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뭐 어머니한테도 엄마한테도 해준 적도 있고 뭐 친구들한테 또 이렇게 음, 초대해서 뭐 작은 작게 이렇게 또 해준 적도 있고 그렇습니다. 뭐 그리고 원래는 사실 정말 알코올을 술을 별로 안 좋아했는데, 그러니까 이게 인스타그램이 완전 자기 독백이야. <laughs> 이거 왜 인스타 라이브는 정말 자기 독백을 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. 뭐 다 하트랑 뭐 사랑해밖에, 오빠 잘생겼어 사랑해밖에 없는데 이거는 인스타그램은 독백을 하는 시간이었구나. 인스타 라이브는 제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술을 별로 안 마셨는데 와인을 마시는 와인을 마시게 됐어요. 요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와인이랑 이렇게 페어링해서 그 마리아주라고 하나요? 이렇게 딱 잘 맞았을 때, 궁합이 잘 맞았을 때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와인 공부를 시작하고 와인을 어, 가끔 마시고 있습니다. 뭐 저는 많이 마시진 않고 그냥 이게 세상에 정말 너무 많은 와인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가끔 마시는 기분 좋기 위해서 뭐 마시는 술이더라도 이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자꾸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제 얘기를 다 하다 보면은 조만간 있을 저희가 저, 정식 그 여러분들과 이제 뭐, 뭐 팬, 뭐 라이브? 근데 좀 할 때 할 말이 없어지는 거예요, 이제. 아, 뭐 댓글로, 아, 다 알아요. 뭐, 뭐 했- 저번에 했던 얘기잖아. 뭐 이렇게 얘기 될 것 같아서 제가 보기에는 오늘 이 정도로 인사드리고, <laughs> 어, 또 조만간 뵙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외국 팬들이 있어서 짧게, 어, Hi guys, I miss all of you EXO-L. I really miss you. Uh, it's been a while, so <clears throat> I feel awkward. Uh, yeah, I feel awkward. Uh, because I I feel awkward doing live stream because I haven't done it for such a long time, you know. Uh, I've been studying English hard uh, to communicate with EXO-L Global, Global EXO-L more comfortably. Yeah. Uh, my English got better, but uh, I still have a long way to go, you know? Ah, uh, during my military duty, uh, I try to spend my time more meaningfully. So meaningfully, so I worked out every day and I worked on my guitar. Someday I will show you playing guitar, yeah. And I started to cook and I started studying and drinking wine. Yeah, it's a huge difference from before. From before, yeah.
I really want, I really wanna meet you. 아, 또 이렇게 영어 공부 열심히 하는데 영어로 대화하려고 하니까 대화를 더 어색한 것 같네. <clears throat> Uh, I really wanna meet you guys face to face as soon as possible with EXO members. Yeah. I hope you, I hope you see you soon. Uh, and I'm preparing something, some gift for EXO-L. Yeah, I'm sure that it's worth the wait. Please wait for me and wait for us, EXO. 하... 역시 오늘 독백은 끝난 건가? It's like a monologue. <laughs> 어, it's kind of awkward. 자, 오늘의 하루 독백은 끝난 건가? 아, 되게 보람차게 오늘 하루를 보낸 것 같다. 아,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만 인사를 하고 조만간 우리 엑소엘 분들과 정식으로 만나서 대화를 나눌 음, 기회를 제가 만들겠습니다. 사실 뭐 다 뭐 준비되고 있어요. 네. 전역한 날부터 뭔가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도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자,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옛날에는 막 누워서 인스타 라이브도 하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, 누워서 막 침대에 누워서 막 세훈이랑 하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안 될 것 같네요. 어, 이 년 만에 It's been about a, about two, about two years. 이 년 만에 너무 음, 아, 제대하고 뭘 제일 처음 했어. 뭐, 어, 약간 좀 그래도 영양가 있는 질문들 약간 있고 발견했습니다, 드디어. 음, 근데 좀 약간 영양가 있고 이런 재밌는 질문들은 조만간 공식적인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 또 그날 답변 못 드린다면은 어, 자주 올게요. 네. 좀 한국말도 이렇게 다 뭐라고 해야 될지 몰라서 이렇게 끊어서 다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영어, 영어가 아니라 지금 약간 좀 한국말도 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조만간 또 봐요, 여러분. 어, 못 본 만큼, 못 본 만큼 더 많이 자주 봐요. 그리고 어제 제가 더 많이 보, 보자 했더니 또 이런 말을 해주신 팬분도 있어서 어, 꾸준히 앞으로도 계속 봐요. 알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은 한국은 열두 시 넘어서 It's time to go to bed. 잠자러 갈 시간입니다. 제가 영어 하는 거는 이해해주세요. 일상생활에서도 계속 막 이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니까. 아무튼 오늘, 자, 오늘의 독백은 끝난 것 같다. 아, 오늘 알차게 하루 보냈으니까 이제 씻고 자러 가야겠네. 어, 그래. 어, 승현아, 오늘도 멋있고, 멋있었고, 음, 내일을 또 준비해보자. 음, 오늘도 보람차게 보낸 것 같다. <laughs> 다음에 혹시 인스타 라이브나 그 정식 이거 하면은 질문을 하나씩 꼭 영양가 있는 질문을 하나씩 꼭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감탄사 말고 밥, 뭐 일상적인 뭐 티엠아이 이런 거 말고 약간 궁금했던 거, 이 년 동안 뭐, 뭐 어떤 게 제일 뭐 재밌었, 뭐 어디를 놀러 갔냐, 아니면 뭐, 뭐 저도 사실 뭐 딱히 주, 질문 생각 안 나, 안 나지만, 네, 여러분 <clears throat> 준비해 주세요. 가겠습니다. 그러면 미아원 지금까지 엑소 리더 수호였습니다..